소매는 여기 어깨 산 제일 꼭대기 부분에 약간의 이세가 있습니다. 많지는 않고, 그래서 이세를 많이 잡지 말고 조금만 잡아 주십시오. 직기로 하시는 분은, 다이마로 하시는 분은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 다이마로 하시는 분은 실제로는 얘를 오버록으로 미싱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직기라고 보고 일단 요걸 이제 직기라고 가정하에 앞판과 뒷판의 너치점을 잘 구별하시고, 자, 직기라고 보면 땀을 넓게 잡으셔서 이렇게 당기셔서 이세를 많이 안 잡습니다. 조금만 잡으시면 됩니다. 조금만. 이세가 없으면 얘가 조금 불편한 형이 될 것 같아서 이세를 약간 넣었거든요. 이렇게 살짝만 주십니다. 있는 둥 마는 둥 실을 남겨 두셨다가 너치점 맞춰서 재봉을 하실 때 살짝 조절해 가시면서, 심하지 않죠. 있는 둥 마는 둥 해서 하시고, 다이마루로 하시는 분은 그냥 오버록으로 소매를 연결하십니다. 오버록으로 연결하실 때 몸판을 위로 놓고 너치점을 맞춰가면서 하시고요. 살짝 늘어뜨려서 늘어나게 오버록 하신 후에 오버록 끝에 실을 이만큼씩 남깁니다. 그리고 여기 시접은 우리가 1cm를 줬지만 오버록은 1cm의 시접이 아니고 폭이 5mm 내지 7mm 정도죠. 그러면 원단이 조금 깎아 먹어야겠죠. 자, 그렇게 해서 원단은 조금 깎아 먹고 살짝 늘려서 하고, 몸판이 위에 올려놓고 하고 양쪽에는 조금 실들을 남겨 놓는다. 자, 그래서 옷의 앞뒤 구분 잘 하시고요. 얘는 잘 표시가 안 나요. 앞뒤 구분 잘 하시고, 두 개의 선이 있는 곳이 뒷판이었습니다. 그러면 얘도 두 개의 선이 있는 곳, 넛지 표시가 있는 곳이 뒷판입니다. 이렇게 해서 몸판을 위에 놓고 오버록을 하겠습니다. 오버록 할 때 깎아 먹어야 됩니다. 잘라 먹어야 맞는 겁니다. 시접을 이렇게 해서 오버록 해서 오겠습니다. 어깨 부분에 이제 암홀을 오버록하고 오버록한 후에 실을 남겨두라고 했습니다. 왜 남겨두냐면 저는 오버록을 장력을 잘 조절해 놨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지만 어떤 경우는 얘가 우리가 살짝 늘려서 하라고 했지만 요 어깨선, 어깨가 이렇게 굽어지는 선에 맞춰지지 않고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오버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직기가 아니기 때문에 늘려서, 그래서 이렇게 살짝 당겨서 늘려서 오버록을 하시라 한 것도 그런 이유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모아져 있다 하시면 실을 이런 식으로 당기셔서 여기 있는 좌우에 있는 여분의 실로 충분히 늘어났을 때 쪼아지지 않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반대편도 똑같습니다. 제가 장력 조절을 너무 잘 해놔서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지만 손으로 이렇게 당기셔서 지금 요만큼 부족하거든요. 더 당기셔서 여기에 있는 여유분으로 해서 얘들이 충분히 늘어났을 때의 장력으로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분명히 쪼여져 있으신 분이 있으실 겁니다. 오버록 장력이 잘 안 맞을 때 그렇거든요. 특히 오버록에 3번, 4번 실을 날라리사로 하지 않고 일반사로 쓰시는 분들 아직 있어요. 아직 그런 분들은 더더욱 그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다이마루의 늘어남을 얘가 오버록이 감당을 못해서 터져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본봉도 그래서 날라리사로 재봉 밑실을 해주라는 그런 개념하고 동일한 겁니다. 오버록도 밑실 개념인 3번, 4번은 날라리살을 써줘야 된다. 어떤 분들은 날라리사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날라리사를 검색해 보시면 상품도 많이 나와 있고 이러니까 제가 이 시간에 막 다 설명하기는 어려우니까 직기 오버록 하실 때도 오버록은 날라리사를 쓰십시오. 원래 오버록 상품 설명서에 밑실은 날라리사를 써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랬더니 깨끗하게 오버록으로 재봉을 해도 구멍도 하나도 안 나 있고 잘 되죠. 날라리사를 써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다리겠다 힘드니까 지금 다 다려 주십니다. 암홀 다려 주시고 또 먼저 부착해 놨던 그 주머니 또 아까 한번 다렸지만 뒷판 중심 거기도 다려 주시고 어깨도 다려 주시고 지금까지 재봉선이 지나갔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다 다려 주십니다. 이게 옆선을 아직 안 붙였기 때문에 다림질 하기가 쉽거든요. 자, 소매의 시접은 아무 쪽이나 가도 좋지만 얘는 블라우스식으로 소매를 뽕송하게 살리는 형이 아니기 때문에 몸판 쪽으로 보내놨습니다. 몸판 쪽으로 보내놓은 이유는 뽕송하게 안 살려서, 블라우스는 소매를 뽕송하게 살려야 된다. 그럴 때는 이제 소매 쪽으로 보내서 하셔야 됩니다. 아직 옆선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주머니가 앞에만 이렇게 붙어 있죠. 여기 주머니에도 오버록을 했죠. 여기도 다 다려 주셔서 숨을 팍 죽여놔야 나중에 핏이 예쁘게 됩니다. 자, 이제 요게 끝나면 소매부터 해서 몸통까지 옆선을 이어 주실 건데, 옆선도 주머니 부분만 본봉으로 이어주시고 소매 끝에서부터 저기 원피스나 블라우스의 옆선 모두를 오버록으로 이어주십시오. 뭐 직기 하시는 분들은 물론 재봉을 하셔야 되겠지만 다이마로 하시는 분들은 여기 주머니 부분 있죠? 주머니를 이제 뒷판과 이어야 되겠죠. 이 부분만 본봉을 해주시고 나머지 부분은 오버록을 하십니다. 그럼 요거 먼저 하고 오버록 할 때 같이 쫙 오버록 해 나가시면 되겠죠. 네. 굳이 본봉하고 오버록 하지 말고 얘도 그냥 오버록을 한다.